팔십삼 퍼센트 부실화된 펀드를 판매했고요.
거의 금융범죄다.
사기 판매 수준이다.
투자금의 백 퍼센트를 다 반환해라, 전액을. 이런 진짜.
네.
네. 자, 오늘 진행은 제가 맡게 되는데요. 씨엔아이 소비자연구소 대표 조윤미입니다. 그동안 사실 은지연 본부장님이 열심히 해주셨는데 당분간 쉬시고, 예, 대타로, 예, 제가 이렇게 맡게 됐습니다. 오늘도 김혜란 변호사님하고 같이 재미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제가 잘 부탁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 영상을 좀 끝까지 많이 봐주세요. 앞부분만 보고 다들 건너뛰셔가지고 우리가 영상 전체 보는 지속시간이 너무 떨어지더라고요.
아, 그런 것도 다 모니터링 하고 계시는군요.
아니, 구글에서 다 체크해서 나옵니다.
알려드립니까? 아, 그렇군요.
그럼요. 그래서 재밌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지금 금융감독원이 그 라임 자산운용 펀드에 대해서 계약 취소 및 원금 백 퍼센트 환불 결정을 했어요.
예.
어, 사실은 거의 금융범죄다라고 판단을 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오늘 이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금융감독원이 그 지난 칠월 일일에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후에 은행, 증권사 등 판매사들이 판매한 라임 자산운용 예, 무역금융펀드 중에 플루토 티에프 일 호 등 분쟁조정 네 건에 대해서 투자원금 전액을 투자자에게 반환해야 된다는 결정을 내린 거죠.
네. 네네. 네. 네네. 네. 네 건. 네. 음.
예, 금융감독원 금융분쟁조정위원회는 라임 무역금융펀드 분쟁조정 신청 네 건에 대해서 착오에 의한 계약 취소라고 예, 결론을 내리게 됐고요.
착오. 네. 네.
원금 백 퍼센트 반환 결정을 했네요.
네.
네.
예. 사실 분쟁 조정에서 원금 백 퍼센트 반환이다라고 하는 것은 거의 없는, 유례가 없는 그런 내용인 것 같고, 이번에 처음 이렇게 결정이 됐다고 하는데, 디엘에프 사태 있잖아요.
음, 음, 음.
해외 금리 연계 파생 결합상품 디엘에프 사태 때도 굉장히 손실 때문에 피해를 입은 투자자들이 많았는데, 그 당시에도 최대 해준 게 팔십 퍼센트 배상까지였어요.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이번에 백 퍼센트 해준 건 굉장히 사실 예외적인 조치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네.
지금 분쟁조정위원회는 계약 체결 시점에 이미 펀드 투자 원금의 최대 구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손실이 발생한 상황에서 운용사가
네. 처음에 투자하는 초기 단계에서 이미 손실이 예견된, 예, 그런 상태였던 거죠.
예, 구십팔 퍼센트의 예, 손실이 있었던 상황에서 운용사가 투자 제안서에 수익률 및 투자 위험 등, 어, 핵심 정보들을 허위, 부실 기재했다라고 본 거죠.
예. 음, 음, 음.
예, 판매사는 투자 제안서의 내용을 그대로 설명함으로써 투자자에게 착오를 그리고 유발하게 된 것이다라고 보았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결국에는 뭐 거의 사기 판매 수준이다라고 본 거죠.
네. 그렇죠. 저, 제가 보기에도 거의 이건 사기인데 구십팔 퍼센트 손실이 예견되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수익을 낼 것처럼 해서 소비자한테, 투자자한테 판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사실은 사기는 아니다라고 또 명시를 했어요.
네, 맞습니다.
그 도대체 왜 이 착오에 의한 계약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네.
근데 이게 보니까 지금 라임 운용 그 펀드 관련해서는 소송이, 민사 소송이 또 추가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법원에서 이거를 범죄로, 사기로 판단할 것이냐 말 것이냐를 이제 결정을 하게 될 때 되면은 이제 이런 범죄 사실에 대한 판단이 법원에서 이루어진 게 더 명확하겠다 해서 이 판단을 좀 보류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현실적으로 보면 누구나 봐도 이건 사기죠.
예, 예, 예. 네, 네. 음. 음. 예, 최종적으로는 뭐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법원에서 판단을 하겠지만 아마 이제 금융감독원 측면에서는 사기라는 것을 최종적으로 어쨌든 같은 행정청인 검찰이 기소하기 전까지 사기라는 결론을 내기에는 좀 부담이 있고 사기까지 조사를 하기까지 또 시일이 소요될 수 있기 때문에 사고 취소로 어쨌든 빨리 소비자들의 피해를 구제해주기 위한 어떤 이렇게 어, 입증 절차를 조금 더 간소화하기 위한 그런 뭐 그런 고육지책이었다고 저는 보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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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아. 음. 그렇죠. 네. 음. 네. 네, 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검찰은 사기로 판단할 여지가 충분히 있어 보이고요.
음. 충분히 있는 거죠. 예.
예, 법원도 역시나 뭐 사기 부분에 대해서 유죄를 인정할 여지가 크다고 생각됩니다.
음. 이번에 이번 이 결정으로 일단은 계약이 취소돼야 되는 거니까 원점으로 완전히 회귀돼야 되고 투자금의 백 퍼센트를 다 반환해라, 전액을.
예, 예. 예.
그렇게 결정한 거니까 대상이 꽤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어느 정도 규모의 대상이 되는지요?
예, 이번 결정으로 개인 오백 명, 법인 예, 오십팔 개사에 대해서 최대 천육백십일억 원.
네네. 오백 명. 네네. 아.
네, 보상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요.
근데 이런, 이 경우에도 결국은 투자사, 그 회사들이 이 분쟁 조정의 결과를 자기가 받아들이고 음. 소송 같은 거를 다 포기하고 그대로 스-, 승인해서 자기네가 배상하겠다라고 결정해야 음. 이게 이제 집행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네. 음.
그래서 지금 현재 라임을 운용하는 그 네 개의 모펀드와 백칠십삼 개의 자펀드가, 자, 자펀드가 있는데요.
네네. 네. 네.
환매 연기로 인해서 다수의 그 투자 피해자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개인 총, 어, 발생 건수는 총 개인 사천삼십오 명, 예, 법인 오백팔십일 개사인데 지금 분쟁조정건 총 육백칠십이 건, 그리고 이중 무역금융펀드 관련 신청은 총 백팔 건에 대해서, 예, 지금 뭐 분쟁에 대해서 해결을, 어, 강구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나머, 지금 현재 그래서, 음, 해외 투자 가운데서는 플루토 티에프 일 호, 크레딧 인슈어드 일 호, 국내 투자 모펀드 플루토 에프아이디 원, 테티스 이 호 이렇게 지금 예, 어렵네요.
네. 음. 네. 사천삼십오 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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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팔 건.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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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드명도 되게 어려워요.
지금 이런 펀드를 어떻게 알고 그 소비자들이 투자를 할 수 있었을까 참, 예, 의문스러울 정도로 어렵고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사실은 뭐 투자에 대한 위험도를 소비자한테 설명하긴 해도 전문 투자자도 정확하게 판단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려운데 개인 투자자는 뭐 더 말할 것도 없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더군다나 사실 펀드 저는 그래서 안 하는데요.
<laughs> 네.
<laughs> 예, 펀드 사실 이해도 어렵지만 이해를 하기 전에 엄청나게 많은 서류를 작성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게 결국 소비자 보호를 위해서 마련된 것이라고는 하지만 어느 순간 그 종이에 서명을 하다 보면 귀는 따로 놀고 손 따로 놀고 머리 따로 놀고 이렇게.
네. 네. 음. 음. 그렇죠. 네. 투자 상품을 판매하는 은행이라든가 투자사들을 그냥 믿고 뭐 사기의 내용이 진짜 기가 막혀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게 금융, 거의 금융범죄다라고 판단한 그 예를 보니까 라임하고 신한금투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이제 부실을 인지한 거예요.
예, 예.
이미 인지를 했는데 이, 이 부실이 드러나지 않도록 교묘하게 운용 방식을 변경해가지고 계속적으로 펀드를 판매한 거죠.
네, 네, 네. 음. 음.
너무나 악의적인 거예요. 미국 같았으면 이거 징벌적 손해배상 대, 대상 아닙니까? 그래서 백 퍼센트 환불 정도가 아니라 막 거기다 몇, 몇 퍼센트 더 얹혀가지고 몇 배 더 얹혀서 줘야 될 판이고요.
예, 그렇죠. 네, 네. 음. 예.
라임 같은 경우에는 투자 제한서를 다 이렇게 하잖아요. 투자 받기 위해서. 총 열한 개 내용을 허위 부실 기재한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소비자한테 주고서 믿고 투자해라 이렇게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 거의 그야말로 진짜 범죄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음. 예.
네.
네. 그래서 분쟁조정위원회가 안건을 다룬 사례들을 보면 장학재단의 칠십육 퍼센트 이미 부실화된 펀드를 판매하고, 예, 손실보전각서까지 심지어 작성하게 했고요.
네. 장학재단에다가. 네. 손실 보존각서는 건 뭐죠? 그러니까 손실을 봐도 내가 문제를 제기하거나 하지 않겠다 뭐 이런 각서를 장학재단한테서 받은 거죠.
예. 그런 거죠. 그렇죠.
이야, 이런 진짜. 네.
네. 그리고 칠십 대 주부한테 적극 투자형으로 어, 기재를 하고, 예, 임의로 기재하고 팔십삼 퍼센트 부실화된 펀드를 판매했고요.
네. 음, 칠십 대 주부한테. 예.
안전한 상품을 요청한 오십 대 직장인에게 구십팔 퍼센트 부실화된 펀드 판매를 한 거죠.
음.
네.
진짜 대단합니다.
그리고 오 퍼센트 수익률을 기대하는 개인 전문 투자자에게 구십팔 퍼센트 부실화된 펀드 판매한 경우인데 참 기가 막히죠.
그렇습니다.
<laughs>
네. 사실 금융기업들이 윤리성을 잃는 순간에 금융은 곧 신뢰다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이게 단순히 특정한 뭐 몇몇 피해자들의 문제가 아니라 금융시장 전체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면서 우리나라의 금융 시스템 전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맞습니다.
지금 사모펀드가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는 이 바닥에 이런 사기 판매, 금융범죄 정말 뿌리를 뽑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디엘에프 사태도 그렇고 이번에 라임 사태도 그렇고요.
예.
근데 사실은 그때 소액 투자했고 한 사람들은 제대로 보상받지 못하고 손해를 그대로 떠안아야 되는 게, 경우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예, 맞습니다.
뭐 부분적으로 아마 은행들이 이번에 그 금융감독원에서 조정의 대상이 되지 않은, 않은 펀드에 대해서도 개별적으로 뭐 은행들이나 투자자들이 뭐 좀 조정해서 배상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긴 한데 결국은 그 사이에서도 백 퍼센트 완전히 받지 못하는 그 피해자들이 반드시 있는 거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금융시장이 좀 선진화되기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네네.
예. 대표님, 이런 문제를 어떻게 궁극적으로 해결하려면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대체.
<laughs>
계속 잡아넣어도 잘 안 되고, 네.
네.
소비자가 정확하게 이 펀드가 안전한 건지를 판단해서 해라 그러는데, 그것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가짜 자료 주고, 가짜 보고서 내놓고, 그리고 괜찮다고 계속 얘기하면 믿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예. 그렇죠. 예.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 생각에는 금융소비자 보호를 전문으로 하는 기관이 일단 국가적으로 좀 독립해서 생겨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은 금감원의 금융소비자 보호처에서 금융소비자 보호 관련한 것들을 하고 있는데 사실 금융감독원은 은행의 건전성, 예, 이 금융기관의 건전성과 소비자 보호를 양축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예. 네네. 음. 음, 음.
근데 전 세계적으로 그 이천팔 년에 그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두 기관을 완전히 독립해서 금융소비자 보호기관은 전적으로 금융소비자만을 위한 활동하도록 그렇게 독립성을 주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음.
강화하고 있고.
예, 예, 맞, 그게 맞는 방향 같아요.
그 부분을 우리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난 십 년 동안 싸웠는데 지금까지도 안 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네네네. 네.
금융소비자보호법 지난해 말 통과될 때도 결국은 그 기관의 이해관계 때문에 빠졌어요. 그 부분이.
음, 음.
그리고 징벌적 손해배상. 예, 하여튼 걸리면 박살을 내야 되지 않을까.
음, 징벌적 손해배상. 네.
이렇게.
우리나라는 또 경제범죄에 대해서 상당히 솜방망이 처벌을 하고 있는 상황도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대표님께서 국회로 가셔서 좀 질서 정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표 하나는 확보를 했는데 <laughs> 더 지지자들이 더 없어서 아직 못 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앞으로 더 좋은 영상 위해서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저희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고 특히 금융 투자 결정하실 때는 더 깊이 있게 알아보시고 금융기관만 전적으로 믿지 마시고요. 네, 다양한 각도의 정보들을 취합해서 정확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변호사님 다음에 또 만나요.
예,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